아, 소리가 10만 피투를 너무 맛있는 것도 먹고 피투유도 쌓고. 안녕하세요, 늑대채린입니다. 오늘 제가 을지로 4가에 있는 본고향 맛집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한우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이곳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네.
예. 예. 메뉴판 드릴게요.
네. 여기 뭐가 맛있어요?
고기 드시는 거예요?
네.
예, 고기 저희 집은 살치살도 맛있고 꽃등심도 맛있고 모둠도 맛있어요.
아, <laughs> 저 그러면 모듬으로.
원하시는 고기는 다 맛있을 것 같은데 모둠으로 드릴까요?
네, 저 모듬으로 주세요.
모둠도 맛있어요.
네.
모둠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예. 다른 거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저 모듬이랑 사이다 하나 주세요.
사이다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고기 나올 동안 이 가게만의 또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가게가 포인트유 상점인데요. 포인트유 상점이 뭐냐면 소비자와 소상공인을 이어주는 플랫폼인데요. 포인트유 사이트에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데 정말 좋은 점이 이런 맛집에서 밥도 맛있게 먹고 쌓이는 P2U로 쇼핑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모둠 나왔어요. 모둠에는 차돌박이하고 차돌박이, 부채살,
소리 봐.
부채살, 등심 이렇게.
숯불로 구워서 더 맛있겠다.
그죠? 숯불 맛, 예.
네. 저 공깃밥 하나, 네, 하나 추가해 주세요.
어서 드릴까요? 된장찌개도 엄청 맛있는데 된장찌개 하나 드릴까요?
네. 네, 된장찌개랑 같이 추가해 주세요.
잠시만요.
네. 소금 찍어 먹는 건가?
소금 찍었을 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고기 또 보여드릴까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차돌박이,
차돌박이.
차돌박이.
진짜 맛있다.
고소하죠?
네. 공깃밥 빨리 <laughs> 먹어야겠는데요?
다? 다?
네, 너무 맛있어요.
뭔가 이거는 이제 부채살인데 담백해. 이거 이렇게 부채살만 이렇게 드셔도 맛있는데 차돌박이에 같이 싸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차돌박이에 싸서.
차돌박이하고 요렇게 해서 싸서 드시면 엄청 고소함은 담백하고.
네, 그렇게 한번. 네. 감사합니다. 차돌박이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미쳤다. 와, 진짜 맛있다.
육즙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이고 감사해.
네.
고기 드실 줄 알구나. 어머나.
아니, 저 소고기 진짜 맛있는데 많이 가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맛있네 진짜. 응. 젊은 분들 그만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나물이에요?
참나물이에요. 참나물. 응, 참나물 겉절이.
참나물.
개운해요. 그 궁합이 잘 맞으셔.
이번엔 제가 한번 직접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와, 소리 봐. 미쳤다. 제가 원래 고기랑 무조건 밥을 같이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밥이 나오기 전에 고기를 다 먹어버렸어요. 먼저 구워주신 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
된장찌개 나왔어요.
네.
어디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 벌써 다 구워졌어, 차돌박이. 빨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밑반찬들이 또 소고기랑 또 잘 어울리는 것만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다. 고기랑 부채살 너무 맛있다.
너무 좋다. 아, 맞다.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어서 엠스퀘어에 카드 등록만 하시면 10만 피투를 무료로 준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저도 아까 가입해가지고 10만 포인트 적립받았어요. 꼭 가입해보세요. 사장님, 여기 후식 물냉 하나 추가해주세요.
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등심도 제가 한번 구워볼게요. 와, 소리가. 여기 밑반찬들이 진짜 소고기랑 어울리는 것들만 나와가지고 안 질리게 계속 먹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소를. 와, 와, 육즙이 와, 미쳤다.
네, 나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디다 놓을까요, 사장님?
여기 놔둬주세요. 자, 냉면 나왔습니다. 후식에는 냉면이죠? 또 고기에 싸가지고 한번 마무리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후식인데도 양이 꽤 되는 것 같은데요? 겨자랑 식초 넣어서 한번 비벼서 먹어볼게요. 등심, 아까 구운 등심에 싸가지고 등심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아까 포인트유 사이트 들어가서 상품들 쭉 보니까 제가 원래 쓰는 화장품이 상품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포인트유 채굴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해보려고요. 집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P2U도 쌓고 그리고 그 P2U로 쇼핑도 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오늘 본고향 맛집 을지로 4가점에 와가지고 소고기를 진짜 야무지게 먹고 가는데요. 여기가 소고기 말고도 돼지고기도 맛있다고 하는데 다음에 와가지고 또 먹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여러분들도 여기 본고향 맛집에서 맛있게 드시고 P2U도 같이 적립받아보세요. 맛있게 먹었습니다.